십 주년! 십 주년입니다. 십 주년. <laughs> 시간이 너무 빨라. 진짜 십 주년이라니. 대단하다. exo. 종이 대단해. 십 주년. 아, 머리, 머리 잘랐어요, 여러분. 저 코로나 걸렸었잖아요. 엄청나게 아팠습니다, 진짜. 아직도 후유증의 노예예요. 코가 막히고 기침이 나오고. 언제 나으려나. 아무튼 십 주년입니다. 십 주년 기념으로 멤버들과 통화. 와이파이 어떻게 하지? 된다.
어. 아, 아,
박수 쳐야지, 형. 형, 박수 쳐야지.
박수.
어? 박수 쳐야지. 십 주년! 수호 앨범! 첫 방송!
아, 아니, 박수 칠 거는 이제 우리가 십 년을 맞이하는 게,
어? 어. 음.
야, 세월이 정말 빠르네.
나, 나 오랜만에 라이브라고 샤워하고 왔어. 머리도 딱 넘기고.
깔끔해 보인다. 깔끔해 보인다.
깔끔하지? 어.
멋있다.
머리도 이제 좀 더 자르려고. 십 주년 기념으로.
이거 근데 라, 라이브 요청 나한테 한 거야? 어떻게 한 거야?
내가 하고 있는 거, 너가 초-
모르겠어. 내가 초대한 거야? 몰라. 어떻게 하는지 몰라. 아니면 내가 들어가?
근데 세훈이, 아니, 아니, 아니. 그런 건 상관없는데, 세훈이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.
그러면 세훈이, 이거에 세훈이 초대해볼까?
그게 가능해?
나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인터넷에 쳐봐야 돼. 아, 모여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.
그러니까. 그리고 해주지. 세훈이 라이브 방송 시작했는데, <laughs>
어?
세훈이 라이브 방송 혼자 시작했는데,
아, 내가 초대할게. 세훈이.
혹시 그래도 종인이가 제일 낫네.
준비했지?
제일, 이 년 동안 제일 성장한 것 같아.
<laughs> 원래 이런 거 뭐 못했는데, 그치?
그러니까.
O 두 개,
어, 맞아, 맞아.
H,
어,
S, E, H, U, N 아니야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방송 초대.
뭔지 모르고 거부하기 누를 거
아니, 근데 세훈이가 안 떠. 원래 이렇게 하면 떠야 되는데.
안 뜬다. O O H S U N.
어, 이, O, O, 아, H 내가 안 했다. H, E, O, O, H, S, E, H, U, N.
어.
근데 그, 세훈이 팬 계정밖에 안 뜨는데. <laughs> 오세훈, 오세훈, 진, 어?
세훈이가 나,
이거 맞는데?
어, 아, 세훈, 세훈이 나를 초대,
아니면, 세훈이가 초대하는 게 낫나?
다시 하- 만들 수,
아니야, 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 되는데? 내가 다시 한번 찾아볼게. O, O, H, S, E, H, U, N. 검색. 세훈이가 검색이 안 돼. 형 해봐.
어디다 검색을 하고 있는 거야?
형이 해봐.
어떻게 하고 있는 건데?
두 번째. 댓글 달기 옆에 두 개, 두 개, 두 번째. O, O, H, E, H, U, N.
아,
찾았어? 방송 초대라고 있거든?
보내기만 있는데?
보내면 돼. 방송 초대.
것 같아.
세훈이, 세훈이. 너무 어려워. 이게. 오오에이치 아니야?
맞는데.
형도 떠? 안, 안 나오지, 세훈이가. 방송에.
니가, 근데 네가 만든 거라서
응? 응.
내가 초대를 그게 거 아니야?
잠깐만. 이거 맞는데? 세훈이한테 보냈어.
와, 이거 이렇게 원래 어려워.
어려, 어렵는데, 어려운데, 되게? 세훈이가 방송을 해야 되나? 그거를? 내 방송에 들어와야 되나? 일단, 또 있잖아, 또. 슈민 형.
어,
맞지?
음, 음, 음.
일단 슈민 형 초대해볼게. 자, 이건 어려워. E 언더바
E underbar
X I U
X I U underbar
아래. 어, 여기 있다. 슈민 형은 바로 떠. 슈민 형 초대했어.
이런 걸 수도 있어. 팔로우가 영이라서 너가 팔로우가 있나? 지금?
아, 근데 그거랑 관계없는데? 세훈이가 원래 유명인이면 이게 바로 뜨거든. <laughs> 유명인이 아닌 거야? <laughs> O O H S E H U N 검색. 하면 원래 이게 떠야 되는데. 슈민 형은 들어왔나? 잠깐만. 슈민 형한테 내가 문자 보낼게. <laughs> 나갔다. 뭐야? 다시. 세훈이가 안 돼. 검색이 안 돼. O O H S E H U N. <laughs> 안 떠. 무슨 꽁꽁 숨겨놨어.
응? 시오. 수, 딱 민석이 형 바로 뜨는데. 그리고 수- 수호 형도 김준 바로 딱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뜨는데 세훈이만 안 떠.
어, 다시,
슈민 형은 초대를 안 받는데?
뭐지? 아, 실제로 보기 어려운데.
슈민 형, <laughs> 슈민 형은 답장도 없는데?
미치겠네. 근데
오세훈. 이거 내가 보기에 세훈이가 초대해야 되는 것 같아. 맞는데 여기 사람들이 지금 보내줘. O H O O H S E 이거라고. 슈민 형 참여를 안 해. 세훈아, 너가 초대를 해봐. 세훈이도 못하겠대. 세훈이가 검색을 막은 것 같아.
이게 아예 만들 때부터 너가 해서 만든 거야, 방을?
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어. 만들 때부터 하는 거.
아, 그럼 네, 내 방송을 보다가 네가 신청한 거야?
아니, 내가 이제 방송을 키고 그 초대하는 버튼이 있어.
응. 아,
그래서 지금 내가 시우민 형까지 초대하고 형까지 초대를 했어.
아, 근데 중요한 건 나는 그 네가 방을 만, 네가 초대를 먼저 해서 내가 더 이상 초, 초대가 안 되는 거야.
그래서 내가 시우민 형도 초대를 했거든? 근데 시우민 형은
민석이는 아직 안, 아직 안 본 거 아닐까?
어, 그렇고 세훈이는 세훈이는 그 못하겠대. 자기도 초대를.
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?
아, 세훈이도 할 줄 모르는 것 같아. 그런데 시우민 형은 시우민 형 전화 한번 해볼까 내가?
잠깐 끄고 한번 다시 해볼까?
일단은 한번 멤버들한테 전화해보자.
어, 내가, 내가, 나 종이, 아, 내가 세훈이 전화할게.
형이 세훈이한테 한번 해봐.
오케이.
응.